첫 번째 문장입니다. Although, 비록 from very early on, 매우 초기에 아주 어릴 때 여기서 infants가 나옵니다. 유아들은 show discrimination, 보여준대요. 식별, 구별하는 것을 보여준답니다. 뭐를요? Of their mother's voice and scents. 그 엄마의, 그들 유아들의 엄마의 목소리와 그 냄새를 구별을 한다고 합니다. 비록 그렇지만 they do not exhibit a clear preference. 그들은요, 보이지는 않는데요. 아주 뭐 명백한 그 선호를요. 뭐에 대한 선호? For any particular caregiver 이라고 해서 어떤 뭐 특정한 자기들을 돌봐주는 사람에 대해서 명백히 뭐 이런 스타일을 좋아한다, 안 좋아한다 이런 거는 드러내지 않는다고 합니다. 두 번째, infants are not attached to their caregivers at birth. 그래서 유아들은요, are attached라고 하면 뭔가를 붙이다도 있고 여기서는 어떤 관계에 있어서 뭔가 애착을 느끼게 하다. 그래서 are not attached 그러니까 애착을 느끼지 않는데요. 누구에게요? Their caregivers at birth. 태어났을 때는요, 그들을 돌봐주는 사람들에게 애착을 느끼지는 않는답니다. 그 다음 보면은 여기서 절반 두 문장이라고 생각하세요. Any caregivers, 어떠한 그 돌보는 사람들, 근데 뭐에 respond라고는 반응하다 하잖아요. 그래서 responding to their needs. 아기들이 their 아기들, 유아들이 필요로 하는 것에 그들의 요구에 반응해주는, 대응을 해주는 그런 돌보는 사람들은요, would be as effective as는 여기서 그냥 마찬가지로 라고 부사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아주 마찬가지로 어떤 효과적일 것이에요. 그래서 infants, 그래서 그 유아들은요, tend to 뭐뭐 하는 경향이 있대요. 뭐 하는 경향이 있답니까? Respond, 반응하는 경향이 있답니다. Similar to any individual, 동일하게요. 어떠한 개인 개인의 어떠한 이들에게도 아주 동일하게 반응하는 경향이 있답니다. 네, 어떠한 개인들인가 봐요. Who 여기서는 tend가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 tend to 부정사가 쓰는 것도 있고 tend라는 동사가 돌보다, 보살피다라는 동사도 있습니다. 조심해야겠죠, 여기서는. 그래서 그들을 돌봐주는 to their signals, 그들의 신호에 뭐 어떠한 뭐 요구가 필요하다고 보내는 신호를 보살펴주고 그리고 interact with them, 그들 자신과 유아들인 자신들과 상호작용해주는 어떠한 개인들, 어떠한 사람들에게도 반응을 하는 경향이 있답니다. 유사하게. Yet from the beginning, 그러나 처음부터 babies contribute to their interactions and exchanges with others. 아기들은요, 기여한답니다. 뭐예요? 그들의 상호작용들과 그 교류, 다른 이들과의 교류에 기여를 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 문장 먼저 주어 먼저 볼게요. 여기서부터 will까지가 주어. Built in, built in 가구라고 하면은 그 붙박이장, 예를 들어서 뭐 어떤 집에, 아파트에 그렇죠, 이미 설치가 되어 있는 그런 가구들을 말하는데, 여기서 이제 타고난, 그래서 타고난 bias, 편향은요, 무언가를 좋아하는 경향이 있죠. 이미 정해진 built-in bias. 근데 뭐예요? 뭐를 하는 to부정사입니다. To orient toward, 어딘가로 향하는 편향, 그리고 to look at, 무언가를 보는 타고난 편향, 마지막으로 listen to라고 해서 무언가를 듣는 그 세 가지 편향은요. 근데 뭐에 향하고 뭐를 보고 뭐를 듣는 편향입니까? 타고난 편향? 아, 특정 자극을요. 아, 특정 자극에 향하게 하고 보고 그리고 듣는 그런 아기들의 타고난 편향은요. Will contribute, 이것 또한 그 기여를 할 거랍니다. 뭐 하는데 기여를 한답니까? 그래서 두 가지를 하는데요. 그래서 맨 처음에 일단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그 목적어 자리에 해당하는 건데, 목적어 자리를 한번 보겠습니다. 뭐에 기여를 하냐면 첫 번째, paying attention to, 집중하는 것, 주의를 하는 것, 그리고 eventually, 결국에 developing preference 하는 것. 두 가지가 뭡니까? 누군가에게 주의를 기울이고 그리고 어떤 선호, 이게 더 좋다라고 발달하는 것, 발달시키는 것, 그 선호를 만들어내는 것. 누구에 대한입니까? For those, 사람들에게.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거예요. 네, 병렬입니다. 그 pay attention to의 목적어가 those, developing preference for 할 때 목적어도 those.
그래서 사람들에게 그 주의를 기울이고 결국에는 그런 사람들에 대한 그 선호를 느껴가는 것, 만들어가는 것에 기여를 한다가 되는 거죠. 근데 또 어떤 사람들이랍니까? 붙여보죠. Who interact with him. 아기를 그냥 him이라고 했네요. 그 아이와 상호작용을 하고 and provide 제공해주는 care, 그 보살핌을요. 그래서 아이와 그 상호작용을 하고 그리고 보살핌을 제공해주는 그런 사람들에 대한 집중, 그 관심을 갖게 되고 그 선호를 갖게 되는 것에 기여를 한다가 되는 겁니다. 근데 on a regular basis는 이제 규칙적으로죠. 그 다음은 the infant, 그 유아는요, uses 사용한답니다. Characteristic reflexive responses, 아주 특징적인 반사 반응을요. 근데 어디 안에 있는 in his behavioral repertoire라고 해서 우리는 이제 레퍼토리라고 하죠. 레퍼토리. 네. 여기서 목록이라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 유아는요, 자기 자신의 그 행동 목록 안에 있는, 그쵸? 자기만의 그 목록 안에 있대요. 머릿속에, 마음 안에 그러한 특징적 반사 반응들을 사용한답니다. 예를 들어서 뭐야? 울기라던가 머리 돌리기, reach, 원래 뻗다잖아요. 이르다. 근데 손 뻗기, grasping이라고 하면은 움켜쥐는 것 같은 그런 반사 반응들을 사용한답니다. 뭐 할 때요? 뒤에 할 때. When interacting with others. 이것도 분사 구문이에요. 원래는 ing로 시작하는 거. 근데 생략된 접속사를 보여주는 거죠. 당연히 주어는 앞에 나온 같은 유아인 주어인 거고요. 그 다른 이들과 상호작용할 때 예를 들어 이와 같은 이러한 특징적인 반사 반응을 보인답니다. 마지막 문장 보겠습니다. These behaviors typically have as a consequence. 여기까지 as a consequence가 일단 결과적으로요. 여기 중간에 이제 들어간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요. 이 행동들은요, 앞에서 열거한 이러한 아기들의 행동들은요, typically 전형적으로 일반적으로 have to increase 한답니다. Have to 부정사는 원래 뭐뭐 해야만 한다는데 have to가 must처럼 뭐뭐임에 틀림없다라는 확신의 의미도 있어요. 그래서 have to increase the time, 시간을 늘리는 것에 틀림이 없대요. 이런 행동들이. 근데 어떤 시간들을 늘린답니까?
The baby is in proximity with those around him 이라고 해서 그 아기들 주변에 있는 사람들 가까이에 아기가 있는 시간들, 그러니까 그 주변 사람들, 자기를 돌봐주는 사람들과 오래 있게 하는 그런 시간들을 늘려주는 것이 틀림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케이. 그래서 여기서는 관계 부사 when이 생략이 된 거예요. 관계 대명사 뭐 목적어 그게 아니라, 그렇죠? 그래서 the time when the baby is in proximity with those around him. 네, 그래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